새마을 정신에는 자조, 근면, 협동이 있고 다음 주까지 여기에 대해 조사해와. 오늘 수업 끝.
현서야, 이거 좀 같이 들어줘. 아, 내가 이걸 왜 써야 돼?
안녕하세요. 틀린 정신 찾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틀린 새마을 정신을 찾아볼 텐데요. 다음 동영상들을 보면서 오늘 하루를 반성해 봅시다. 그럼 시작! 첫 번째 문제입니다. 근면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두 번째입니다. 근면이란 부지런히 일하며 힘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협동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두 번째입니다. 협동이란 서로 마음과 힘을 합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자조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두 번째입니다.
너무 빨랐는데?
자조란 자기 자신을 스스로 돌아보며 관찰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교 후 TV를 보는데 처음 보는 프로그램이 방영되고 있었다. 틀린 그림 찾기인 줄 알았는데 이때까지 들어본 적 없는 틀린 정신 찾기였다. 이상한 말투를 쓰는 사회자, 나와 매우 닮은 어쩌면 나일지도 모르는 학생의 모습에 관심을 갖고 보게 되었다. 근면, 협동, 자조, 나는 어떤 문제의 답도 맞추지 못했다. 내가 당연하게 하던 행동들이 새마을 운동 정신에 어긋나는 것이었다니. 작은 행동이라도 내가 실천할 수 있는 일들을 하려고 노력해야겠다.
오늘 준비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